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월부터 새 월드 투어 콘서트 시작하는 걸로 아는데요. 글로벌 활동 시작 앞둔 소감 어떤지 궁금하고 또 드림이 생각하기에 또 인기 끄는 이유 뭐라고 생각하는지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 더 덧붙이자면은 요 아까 전에 완전히 다른 메시지로 컴백을 하는 만큼 월드 투어 콘서트에서도 그 변화 어느 정도 담기는지 함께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근데 이제 저희가 드디어 그, 어, 이번, 어, 이번 연도에 참, 그 아마 저희 앵콜 콘서트까지 처음으로 끝이 났을 텐데, 아, 이제 또 뭔가 칠드림으로 하는 이 두 번째 월드 투어 콘서트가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요. 어, 첫 번째 월드 투어 콘서트 때 정말 우리 되게 월드와이드한 우리 시즈 여러분들을 만나면서 되게 많은 좋은 추억들과 많은 그런 좋은 기억들이 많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뭔가 두 번째 월드 투어 때부터는 아마도 저희 드림이들이 좀 더 성장한 그런 콘서트에서 그런 모습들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고, 그 다음에 이번 연도는 정말 저희가 준비한 게 많기 때문에 월드 투어를 하면서도 정말 많은 걸 우리 시즈 여러분들께 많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리고 아, 아, 그 마지막 질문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제가 감히 대답을 해드리자면 그 저는 그런 콘서트의 생명이 거의 그 스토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콘서트에서도 되게 그 기승전결과 전개되는 스토리가 거의 정말 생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이번 콘서트에도 그렇고 이번 앨범에도 그렇고 스토리가 확실하고요. 어, 콘서트 제목부터가 아예 Dream Escape이기 때문에 어, 그거에 대한 스토리가 앵코, 앙콘 공연까지도 이어질 수도 있다는 거는 좀 열어드리고 싶고 어, 무대적으로도 되게 최대한 안 해보던 거를 보여드리자라는 마인드로 되게 준비를 했고 또한 그 제작 과정도 저희가 진짜 하나하나 참여를 하면서 열심히 준비를 했기 때문에 어, 시즈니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도 다 들어가 있는 콘서트지 않을까 싶어서 많이 많이 기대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자, 또 다른 궁금증이 있으실까요? 네.